임기 십 개월 남았다 이러니까 임기를 대단히 오래 한 것 같아요, 느낌이. 그죠? 예? 이거는 이 기자가, 복건우 기자? 예, 복건우 기자가 어, 기사를 어, 상당히 정청래 친화적으로 제목을 뽑은 거예요. 이 개월 지났는데, 이렇게 해야 돼요. 임기 이 개월 지났는데, <laughs> 두 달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써주는 게 맞지. 십 개월 남았는데가 아니야. 어, 그럼 뭐 많이 당대표를 오래 한 것 같아, 느낌상. 겨우 두 달 지났는데, 예, 정청래 겨우 두 달 지났는데 김민석 당 대표 도전설 나오는 이유, 이렇게 제목을 써주는 게 더 객관적인 얘기죠. 그러니까 이것도 대단한 기록이에요. 물론 어, 이번에 보궐선거여가지고 당대표 임기가 어, 일 년밖에 안 되지만은 당대표 되고 두 달 만에 예, 차기 당대표를 누가 해야 되느냐 이런 <laughs> 얘기가 나오는 거는 정청래가 거의 뭐 기록경신이라고 봅니다. 이낙연도 이런 기록은 못 세웠어요. 예? 이낙연도 한 일 년 정도 지난 다음에 야, 이낙연 문제 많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지. 두 달 지났는데 <laughs> 야, 이거 바꿔야 된다. <laughs> 어? 다음 당대표 누가 나와야 되냐. 이 얘기가 나온 사람은 민주당 역사에 제가 볼 땐 처음입니다. 그리고 민주당 역사에 당대표 바-, 갈아치우자 뭐 이런 얘기 나온 거는 뭐 김종인이 할 때? 뭐 안철수랑 합당해가지고 뭐 막 시끄러울 때 뭐 그런 때 외에는 어, 미-, 당대표를 선출을 했는데 야, 당대표 갈아치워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는 정청래가 처음이에요. 응? 그러니까 정청래는 김종인 안철수급이에요, 지금. 급이. 민주당 내에서의 위치가, 예, 정, 정대표 이거 잘 생각을 해봐야 돼요. 두 달 만에, 아니 김종인 안철수도 두 달 지났는데 야, 다음 당대표 누가 할래 이 얘기가 나오진 않았어. 어, 그냥 당이 깨져버렸지. 근데 정청래는 두 달 만에 지금 다음 당대표 할 사람 빨리 나와라 지금 이렇게 돼버린 거야. 그리고 뭐 총리하고 있는 분을, 어, 총리한 지 이제 석 달 됐어요. 총리한 지 석 달 된 분을 야, 빨리 김민석 당대표 하자, 이거 미치겠다 아주. 어? 지금 이런 거랑 똑같은 거야. 지금 상황이. 이낙연도 이 정도는 아니었다. 응? 그 당을 얼마나 엉망으로 이끌었길래 벌써 이런 얘기가 공공연하게 나옵니까? 응? 자, 그래서 이것도 이제 오마이뉴스에서 또 보도가 됐네요. 예. 자, 김 총리는, 어, 최근 지인들과 만난 자리에서 내년 당대표 출마에 무게중심을 두고 있다라는 뜻을 밝혔다. 밝힌 것으로 알려졌다. 예. 김 총리는, 어, 또 민주당 의원들과의 비공개 식사 자리에서도 당대표 출마 가능성에 대해서 부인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다.
예. 해당 식사 자리에 초청받은 한 민주당 의원은 어, 당이 이대로 가면 안 된, 안 된다고 당대표 나가셔서 나가셔야 하는 것 아니냐고 김 총리에게 넌지시 물었더니 부인을 하지 않았다. 예. 그러니까 식사 자리, 비공개 식사 자리인데, 그러니까 제가 민주당 의원들 뭐하냐 지금 뭐 그 얘기 많이 했잖아요. 예. 예. 김병주처럼 뭐 눈물이나 짜고 정청 전현희처럼 무슨 파병 얘기나 하고 어, 군대 보내자고 얘기하고 자기 정치하고 난장판인데, 어, 그 개중에도 민주당 의원들 중에서도 예, 지금 문제의 심각성을 인식하고 있는 분들이 어, 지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김민석 총리하고 식사를 했는데, 예, 어, 당대표 나가셔야 된다 이렇게 물었는데 어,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어, 김민석 총리가 적극적으로 이제 검토하고 있는 것 아니냐, 예, 이런 지금 보도입니다. 그 다음에 한 민주당 의원 오마이뉴스와의 통화에서 서울시장이나 당대표를 말해도 김 총리가 대답 안 하는 건 내년 정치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이다. 김 총리에게 권력 의지가 있는 건 맞다. 이재명 정부의 성공이라는 목표 아래 필요에 따라 움직일 수 있다. 예. 정부의 성공이 김민석이라는 정치인의 미래와 깊이 연관되어 있기 때문이다. 네. 이러면서 이제 분석 기사가 뒤에 이제 분석이 좀 이어졌어요. 예. 그래서 이제 어 일단 어 정청래하고 예, 몇몇 민주당 의원들이 김 총리 당대표론을 띄우고 있는 건 정 대표의 연임을 견제하고 중도 지지층을 끌어올려야 민주당이 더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라는 판단이 깔린 것으로 보인다. 예, 당정 간 온도차가 공개 거론되는 상황에서 이 대통령과 긴밀한 호흡을 맞출 수 있는 당대표를 뽑아 이천이십팔 년 총선에 대비를 해야 된다. 김 총리 입장에서도 내년 당대표가 돼서 이천이십팔 년 총선을 김민석 체제로 치르는 게 차기 대권 도전 등 이후 정치 행보를 모색하는데 더 유리할 수 있다. 뭐, 어, 이거 제가 화면 안 보여드렸네요. 예. 어, 김민석 이천이십팔 년 총선을 김민석 체제로 치르는 게 차기 대권 도전 등 이후 정치 행보를 모색하는데 더 유리할 수 있다. 이런 보도가 어, 나왔습니다. 뭐 이게 이제 어쨌건 뭐 전원의 전원을, 어, 전원을 보도한 것이기 때문에 뭐 사실인지 아닌지 이제 확인이 안 되고, 예, 김민석 총리가 어, 지인에게 어, 당대표 출마 의사가 있다라는 걸, 어, 뭐 확인을 해줬다. 어, 이런 보도가 나오고는 있어요. 근데 이제 확실한 건 이거죠. 어, 전원이 아닌 건 민주당 의원들 사이에서도 몇 명이나 되는지 모르겠는데 정청래 연임은 안 된다 라는 공감대가 지금 형성이 되고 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정청래 연임은 안 되는데 그럼 정청래를 꺾을 인물이 누구냐? 이건 사실 답이 나와 있는 거예요. 현재로서는 김민석 총리 외에 친명 쪽에서 어, 정청래를 꺾을 만한 인물이 뚜렷이 보이지 않는 조건이기 때문에 민주당 의원들도 어, 저하고 이제 생각이 비슷한 거죠. 김민석 총리가 당대표를 출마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고, 아까 뭐 보도에서도 어, 잠깐 그런 얘기가 나왔는데 어, 정청 어, 여기 저 김민석 총리 입장에서 볼 때 정부의 성공이, 그러니까 이재명 정부의 성공이 김민석이라는 정치인의 미래와 연관돼 있기 때문에, 예, 어, 그러니까 민주당 의원이 이런 얘기를 한 거죠. 이재명 정부가 성공을 해야 김민석이라는 정치인의 미래도 어, 활짝 열리는 거죠. 어, 그래서 정청, 김민석 총리 입장에서는 이재명 정부가 성공을 해야 본인이 어, 뭐 차기 대권에 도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이제 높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사실은 김민석 총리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는 어, 이재명 정부의 성공이에요. 이재명 정부가 성공을 해서 국민들의 높은 지지를 받게 되면은 김민석은 청와대의 정문 앞까지 가는 상황이 돼요. 그런데 만에 하나 이재명 정부가 실패를 하게 되면은 김민석은 더 이상의 어떤 정치적인 꿈을 꾸는 게 현실적으로 어려워지는 상황이 됩니다. 따라서 이재명 정부 성공은 이재명 대통령께도 중요한 문제이지만 김민석 총리에게 오히려 더 중요한 문제라는 거예요. 김민석, 이재명 대통령은 이번에 임기가 끝나면 어, 그 이후에 이제 정치 행보, 뭐, 뭐 개헌, 음, 개헌이 이루어질 경우에는 상황이 달라질 수 있지만은 개헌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면 이재명 대통령은 임기 오 년이 이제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후에 정치 행보가 없는 상황이야. 그래서 어, 본인의 어떤 명예를 위해서 이재명 어, 정부가 꼭 성공을 해야 되겠지만, 뭐 명예의 문제가 아니라 어, 나라를 위해서 이재명 정부가 꼭 성공을 해야 되죠. 해야 되는 상황이지만 정치적인 어떤 반대급부는 없다는 거예요. 이재명 대통령에게. 이게 끝이기 때문에. 어, 개헌을 해서 뭐 미래가 또 있다라면 모르겠지만, 어, 반면에 김민석 총리는 이재명 정부가 꼭 성공을 해야, 이재명 정부가 잘 돼야 그 다음에 어떤 자신의 정치적 미래를 도모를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보다 김민석 총리가 어찌 보면은 더 절박한 거예요. 어, 이재명 정부가 꼭 성공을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이제 새벽 총리가 돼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게 이재명 대통령을 위한 일이기도 하지만, 그리고 우리 국민들을 위한 일이기도 하지만 김민석 본인의 정치적 미래를 위한 일이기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일인 거야, 김민석한테는. 어, 다른 사람들은 자기 일이 아니지만 김민석 총리는 무조건 이재명 정부가 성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보다도 열심히 일하는 건 어, 자기를 위한 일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런 면에서 볼 때 지금 정청래가 당대표가 돼가지고 이재명 대통령 지지율이 계속 떨어지고 당이 흔들리고 어, 당이 완전히 당나라당이 되고 이런 상황이 오게 되면 김민석 총리에게는 이게 가장 큰 장애가 되는 거지. 그래서 지금 뭐 확정이라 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김민석 총리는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있을 거라는 거예요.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지금 가장 중요한 일이 뭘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지금 내년에 지방선거에 서울시장 출마가 있고 그 다음에 당대표 출마가 있는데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김민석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라면 가장 필요한 일이 뭡니까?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김민석이 내년에 어떤 역할을 한다면 서울시장으로 역할을 하는 게 이재명 정부의 성공에 힘이 됩니까? 아, 힘이, 뭐 다 힘이 되죠. 예. 더 중요합니까? 아니면 당대표가 되는 게 더 중요합니까? 예? 오랜만에 저기 설문 한번 하죠. 서울시장 일 번, 당대표 이 번. 이재명 대통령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거예요. 지금 이재명 대통령의 입장에서 제일 절박한 게 김민석을 서울시장을 만드는 것일까? 아니면은 당대표를 만드는 것일까? 서울시장 일 번, 당대표 이 번. 제가 볼 때는, 예, 여기 쭉 올라오시네요. 그죠? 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다 당대표예요. 한 분, 두 분 정도 보이네. 이 번이야, 다 이 번. 어? 거의 뭐 이 정도면 거의 구십구 퍼센트예요. 구십구 퍼센트. 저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하고. 음? 당대표를 해야 된다는 게 지금 구십구 퍼센트가 나와. 물론 최한욱티비 그 시청자들이 우리 민주당원들을 다 대표하는 건 아니지만 구십구 퍼센트가 나올 정도면은 이 정도면 당론이라고 봐야 돼요. 당론. 당심이라고 봐야 돼. 없어. 지금 다 이야. 다 이. 다 이잖아. 그러면은 저는 김민석 총리 본인도 당대표 생각을 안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정청래라는 변수가 없었다라면 그걸 생각할 필요가 없지. 근데 정청래라는 변수가 등장을 했기 때문에 어, 등장을 했기 때문에 김민석 총리는 지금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일이 뭘까? 그건 누가 봐도 당대표를 출마하는 거예요. 이건 의심의 여지가 없어.
그래서 저런 정도 저는 보도가 나왔다라면은 김민석 총리는 당대표 쪽으로 많이 기우는 것 같다. 그리고 어제 말씀을 드렸지만은 김민석 총리가 당대표를 나간다라면 또 서울시장 선거를 우리가 그렇다고 방치할 수는 없어요. 또 뭐 조국이 서울시장 나오겠다고 또 설레발을 치는 이런 상황에서 민주당에서 약한 사람이 나가면 서울시장을 조국한테 먹힙니다. 왜냐면 경선에서 져요. 응? 민주당 후보가 약한 후보가 나가. 그러면은 조국하고 후보 단일화 할 거잖아, 결국은. 조국이 지금 이제 판을 짜는 건 이거예요. 안철수, 어, 안철수 케이스를 만들려고 하는 거야. 박원순, 안철수의 아름다운 단일화. 이걸 통해서 민주당과 연대할 수 있는 다시 동력을 만들어내겠다, 이번 지방선거에. 저는 이게 조국의 그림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조국이 어, 서울시장 출마를 해서 민주당 후보하고 단일화를 할 텐데, 단일화의 방식은 이제 여론조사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문빠들이 어, 민주당 당적을 가지고 있어도 문빠들은 조국을 지지하게 돼 있어요. 그럼 후보가 약한 후보가 나가면은 조국한테 집니다. 왜냐하면 민주당원, 민주당 지지층, 아, 혹은 야권, 민주당과 조국혁신당 지지층을 상대로 여론조사가 돌아갈 텐데, 음? 당연히 인지도가 높은, 체급이 높은, 누가 조국을 이겨요? 박주민이 조국을 이긴다고? 강, 저기, 그 누굽니까? 전현희, 서영교가 조국을 이긴다고요? 그 정도 저는 체, 무게감 가지고는 조국한테 서울시장을 맥, 먹힌다. 서울시장 후보를. 그럼 문제는 뭐냐면, 그래, 뭐 단일화를 했는데 조국이 단일 후보가 됐어. 그거 뭐 어쩔 수 없죠, 우리가. 어, 그럼 뭐 밀어야지. 근데 조국이 서울시장 후보가 될 경우에 서울시장 선거를 이기겠냐고. 이길 수가 없어요. 중도층하고 이공삼공이 다 등을 돌릴 텐데. 응? 이공삼공이 다 등을 돌릴 거 아니에요. 이, 이대남들이 완전히 등을 돌려버릴 텐데 조국을 서울시장 만들어 놓고 무슨 수로 서울시장 선거를 이깁니까? 그러니까 완전히 지, 지는 길로 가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조국을 확실히 누를 수 있는 후보가 나가야 된다. 그건 현재로 봐서는 김민석 총리가 당대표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 강훈식 비서실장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좀 시간이 있잖아. 그래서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 강훈식 비서실장을 이재명 대통령께서 강력히 트레이닝을 시켜가지고 체급을 올려야 돼요, 지금. 체급을 올려서 조국하고 붙어서 이길 수 있는 체급을 만들어줘야 된다. 박주민 뭐 이거 갖고 안 돼. 그리고 박주민은, 박주민 지지율이 뭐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서울시장 후보 중에 일 위가 나오잖아요. 근데 박주민 지지표는 친문 성향의 표라고 봐야 돼요. 이거는 결국은 문제, 조국 쪽으로 기울어지게 돼 있어. 허술하는 거야. 박주민을 지지하는 민주당 지지자들은 박주민하고 조국이 붙으면 조국을 지지할 사람들이 많다는 거야. 그래서 이건 허수입니다.
그래서 확실히 친명표를 끌어모을 수 있는 그런 후보가 나가야 돼요. 그 강훈식 비서실장밖에 없는 거지. 강훈식 비서실장이 나가야 된다. 그래서 김민석 총리는 우리 뭐 최한욱TV 채팅창을 봐도 민심이 천심이라고 그랬습니다. 지금 두 달을 겪어보니까 정청래는 도저히 안 되고, 정청래가 당대표 연임을 하면 민주당만 망하는 게 아니라 이재명 정부까지 망해요. 이재명 정부가 망하면 김민석 총리는 미래가 없는 거야. 이재명 정부가 무조건 성공해야 김민석한테는 다음 스텝이 있는 겁니다. 그러려면은 지금 가장 시급한 일이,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가장 시급한 일은 정청래를 정리하는 거예요. 그걸 정리할 사람, 정청래를 청소할 사람, 그 김민석밖에 더 있습니까? 나와야죠, 이건. 이거는 비, 변수가 아니라 상수다. 어? 김민석 당대표는 전 상수라고 봐요. 그리고 강훈식이 서울시장으로 나가면 된다. 대통령께서 힘을 실어주면 강훈식 총리 어, 중도층에도 이미지가 좋아요. 얼마든지 승부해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대교체론으로 젊은 이공삼공 유권자들의 마음을 당겨내면은 충분히 해볼만 합니다. 자, 김민석 총리는 이렇고요. 요즘 박찬대 의원 얘기가, 예, 박찬대 의원도 이제 우리가 또 어, 검토를 해봐야 돼요. 어, 캄보디아 구출 활약 박찬대, 정청래와 당대표 리턴 매치? 어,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예, 최근에 이제 캄보디아 우리 국민들을 구출하면서, 예, 그 박찬대 의원이 어, 다시 이제 주목을 받고 있는데, 자, 유월 인천시장 도전설이 돌던 박 의원 주변에는 최근에 내년 팔월 당대표 재도전을 주장하는 이들이 많다. 박 의원과 가까운 한 의원은 이미 인천시장에 출마할 급을 넘었다. 어, 팔월 전당대회에 출마를 해야 된다. 그러면서 정청래와 리턴 매치를 할 가능성이 있다. 음? 어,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한 재선 의원, 정청래는 이재명과 가깝다라는 인식은 덜해도 자기만의 지지층이 있는데 박찬대는 발광체가 아니라 반사체라는 인식이 있다. 박찬대만의 스토리를 만들고 박찬대만을 지지할 수 있는 사람을 확보하는 게 관건이다. 예. 반면에 박찬대 의원은 지방선거 출마 여지도 지금 남겨놓은 어, 세, 생각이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 십사일 와이티엔 라디오에서 내년 지방선거 출마에 대한 의향을 묻는 말에 일절 생각이 없다고 말하기는 좀 그렇다. 아, 이렇게 대답을 했다라는 거예요. 앞으로 저에게 주어질 역할에 솔직히 고민하고 있다. 라고 하면서 인천시장 출마도 어, 지금 이제 박찬대 의원 같은 경우에 어, 검토를 하고 있고, 주변에서는 이제 당대표 재도전, 어, 이 이야기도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예. 뭐 당대표 재도전도 만약 김민석 총리가 뭐 출전하기 어려운 상황이면은 어, 뭐 박찬대 의원이 당대표 재도전을 해야죠. 그런데 아까 한 의원이 그런 얘기를 했는데 당대표 재도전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어, 이런 얘기를 했는데 저는 약간의 어, 위험성이 있다고 봐요. 응? 박찬대 의원이 지난 당대표 선거 때 이십 퍼센트가 넘는 차이로 어, 졌기 때문에 일 년 사이에 과연 이걸 따라잡을 수 있을 것인가, 아, 여기에는 좀 미지수가 있다. 근데 이번 다, 내년 당대표 선거는 도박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게 제 입장이고, 뭐 이재명 대통령의 입장도 저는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도박을 해서 안 된다라는 거는 당대표를 무조건 바꿔야 돼요. 어? 무조건 바꿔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이제, 어, 김민석 총리가 출전하는 게 가장 확실하다, 지금은. 그러면은, 어, 박찬대 의원은 인천시장 쪽을 이제 검토를 해봐야 되는데, 그 박찬대 의원과 가까운 의원이 그런 얘기를 했다고 그러는데, 이제 인천시장급은 아니지 않냐. 제가 봐도 인천시장으로 박찬대를 쓰는 건 좀 아까워요. 아깝기는. 응? 인천시장으로, 어, 좀 더 새로운 분들을 발굴을 하는 게 어떨까. 그럼 인천시장급은 넘는 지금 정치인이다. 그러니까 당대표와 인천시장의 중간 정도에, 어, 박찬대 의원이, 어, 위치하고 있는데, 이번 기회에 저는 박찬대 의원 뭐 능력과 실력은 뭐 충분히 저는 검증된 분이 아니냐. 그래서 김민석 총리와 비견될 만한, 어, 그런 정도 역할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분이다. 그리고 집권 초기에 김민석 총리가, 음, 기틀을 다져놨기 때문에 박찬대 의원이 총리직을 맡아도 저는 충분히, 어, 이제는 잘 수행할 수 있는, 어, 집권 초대 총리로는, 어, 경험이 부족한 면이 있죠. 근데 이제 김민석 총리가 기틀을 다져놓은 조건에서 저는 박찬대 총리도 괜찮지 않겠나. 어, 뭐 대통령께서 총리에 대한 뭐 어떤 뭐 보관이 없으시다면, 어, 박찬대 의원을 총리로 검토를 해보는 것도, 그래야 투톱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예.
김민석과 박찬대가, 그죠? 같이 크는 방향으로. 음. 우리가 선택지가 많을수록 좋은 거니까. 인력풀이 넓을수록 좋은 거잖아요. 선수들이 많을수록 좋은 거예요. 그래서 김민석 한 명으로만 전체 레이스를 갈 수는 없다. 어. 그러면은 박찬대라는 페이스메이커가 필요하지 않나. 박찬대가 페이스메이커로 붙어준다면 김민석의 어떤 방파제 역할도 할 수 있고, 어, 민주당에는 어쨌건 선수층이 넓어지면서, 어, 차기 정권 창출에 더 유리한 상황이 벌어지지 않겠나. 그래서 한번 뭐 이거 뭐 대통령께서 결정하신 문제이기 때문에, 어, 저는, 어, 그 박찬대 총리 건도 한번 검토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 들고요. 마침 오늘 박찬대 의원이 유튜브 방송을 잠깐 했는데, 예, 우연히 제가 어떻게 보게 됐어요. 근데 이와 관련된 언급이 있습니다. 그래서 박찬대 의원은 과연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되지 않는 것들, 뭐 그런 것들은 우리 동료 의원들과 연계해서 적극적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참 오늘 인천일보에서 어, 제가 인천시장 후보로 나간다면 어떻게 될지 어, 여론조사가 있었는데요. 어, 그것 때문에 이제 의원, 우리 지지자분들의 의견이 아주 다양하게 있습니다. 어, 인천시장 후보 일 등 압도적으로 했으니까 축하한다는 말과, 어, 인천시장 절대 나가지 말라는 말과, 어, 뭐, 아, 당대표를, 어, 한 번 더 도전해달라라고 하는 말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어떠세요? 예.
여기서도 의견이.
<laughs> 여기 어떻게 할까요? 번호를 해야 되나? 어.
아, 근데 번호하면 조금 위험하겠다.
<laughs>
갑자기 지금 들어오신 분들 좀 늘었는데요.
어.
<laughs> 지금 구백칠십구 분.
<laughs>
근데 어, 원하시는 역할이 다 다르시기 때문에 또 여러 의견이 있습니다.
음. 오.
아, 근데 확실히 오늘이 법안 발의된 거 통과되길 바라는 분들이 많네요.
음, 그렇죠.
네,
음, 어쨌거나 잘 소통하면서 마찰 없이 그러면서 신속하게 개혁, 개혁 과제 완수해야 되고 내란 종식도 빨리 진행을 해야 되겠죠. 어, 당정대가 똘똘 뭉쳐서 하나가 되어 나가고 있는 과정 속에서, 어, 만족스럽지 못한 부분들도 일부 표현하고 계시는데, 아, 우리 민주당은 그래도 위대한 국민들과 함께 잘 해나갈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맞습니다.
네, 여기까지 예, 박찬대 의원의 입장을 한번 들어보셨어요. 뭐 박찬대 의-, 의원이 뭐 자기 입장을 뭐 얘기한 건 아니죠. 예, 여론조사에 오늘 인천일보, 아, 여론조사가 아, 이렇게 나왔습니다. 인천일보 여론조사 보시면은요. 차기 경기지사 아, 김동연, 유승민 선두, 예, 인천시장은 박찬대, 유정복. 예, 한길리서치에서 이제 여론조사를 했는데 경기도는 이제 좀 이따 소개를 해드리고요. 인천 먼저 이렇게 보시면은 어, 민주당 인천시장 후보 최적임자로 생각하는 인물은 누구냐라고 물었더니 박찬대 의원이 무려 이십구 점 삼 퍼센트, 다자구도에서 이십구 점 삼 퍼센트면은 뭐 그냥 압도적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죠. 그 다음에 박남춘 전 시장이 팔 점 삼, 유동수 삼 점 육, 예, 김교웅 삼 점 오, 어, 정일영 이 점 칠, 이성만 이 점 일, 허종식 일 점 칠. 그러니까 박남춘 전 시장이 이 위인데, 어, 이게 뭐 세 배가 넘게 거의 뭐 네 배, 예, 가까이, 어, 이렇게 차이가 벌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인천시장 출마는 뭐 박찬대 의원한테는 이제 꽃길인 거죠. 꽃길. <laughs> 그냥 달리면 되는 거지. 예. 그래서 출마를 하는 순간 뭐 인천시장 후보가 되는 거는 거의 기정사실이고, 뭐 이재명 대통령의 지역구가 또 계양을이었고 박찬대 의원이 지역구가 인천이기 때문에, 어, 당선될 확률도 거의 뭐 팔십 퍼센트가 훌쩍 넘는, 어, 뭐 이런 전 확률이 높다. 예. 그래서 박찬대 의원은 사실은 인천시장은 거의 뭐, 어, 그죠? 예. 거의 확정돼 있는 상황이나 다름이 없는, 어, 이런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런데 고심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아까 그 유튜브 방송을 제가 보여드렸는데 박찬대 의원이 뭐 지금 이제 이렇다 저렇다 본인의 입장을 얘기할 시점은 아니라고 봅니다. 뭐 이-, 본인의 거취를 지금 이제 확정해서 얘기할 시점은 아니다. 근데 당대표 쪽에 제가 뭐 저의 관심법으로 볼 때, 어, 박찬대 의원의 무게중심은, 어, 박, 당대표 쪽에 좀 기울어져 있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저는 영상을 보면서. 어, 이건 그냥 관심법이에요. 어, 제가 든 느낌이 박찬대 의원이 당대표 쪽에 조금, 아, 더 무게를 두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적 느낌? 어, 이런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아, 당대표에 다시 도전하고 싶은 어떤 정치적 욕망? 어, 야심? 예, 이런 게 이제 저는 충분히 생길 수 있다고 봐요. 어, 지난번에 이제 큰 차이로 졌기 때문에, 어, 박찬대 의원 입장에서는 뭔가 다시 한번, 어, 그 재기를 하고 싶은, 어, 그런 욕망이 있는, 어, 그런 상황이고, 저는 박찬대 의원이 이제 출마를 한다면은 당선 가능성이 높은 쪽이라고 봐요. 육 대 사 정도. 어, 육 대 사 정도는, 어, 승리 가능성이 더 높다. 그러니까 정청래와 박찬대가 리턴 매치를 했을 때, 에, 리턴 매치를 했을 때 박찬대가 이길 가능성이 육, 어, 정청래가 이길 가능성이 사. 그래서 박찬대 의원의 승리 가능성이 훨씬 높긴 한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혹여나 사가 되면 이거는 진짜 돌이킬 수 없는, 어, 역사적인 과오가 돼버릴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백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백을. 뭐 정치에 백은 없겠지만은 저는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확률로 다음 당대표 선거를 준비를 해야 된다. 박찬대 의원께는 뭐 좀 죄송스러운 말씀이긴 하지만은 박찬대 의원이 당대표로 재, 다시 출마할 경우에 승리할 가능성이 조금 더 높은 건 맞지만 육 정도의 승산은 있지만 이런 도박을 할 상황이 아니다 지금. 그래서 김민석 총리가 백에 가까운, 어, 그런 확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당대표 출마를 김민석 총리가 하는 게 맞지 않냐 이런 거고, 인천시장이라는 확실한 보험이 있으니 뭐 이제 대통령께서 이제 판단을 해보시면 되는 거죠. 어, 인천시장이라는 확실한 보험, 어, 박찬대를 출전시키면은 인천시장은 이제 확실히 가져오는 거다. 그럼 박찬대를 총리로 쓸 것인지 아니면 인천시장으로 쓸 것인지는 이재명 대통령께서, 예, 뭐 저는 판단을 잘 하실 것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